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100년이 넘는 역사를 갖고 있는 파레토 법칙에 비한다면 롱테일의 법칙은 나온 지 20년이 채 되지 않은 비교적 최신 이론이다. 그 안에는 파레토 법칙, 프라이스 법칙과는 정반대의 내용이 담겨 있다. 80%의 평범한 다수가 20%의 뛰어난 소수보다 더 많은 가치, 더 뛰어난 업적을 만들어낸다는 게 이 법칙의 핵심이다. 긴 꼬리를 의미하는 롱테일 long TAIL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유는 마치 공룡의 꼬리처럼 얇지만 길게 쭉 이어진 꼬리, 그러니까 평범한 다수가 두툼하지만 길이는 짧은 공룡의 몸통 뛰어난 소수보다 더 큰 역할을 한다는 뜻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이다. 실제로 롱테일의 법칙을 나타낸 그래프를 보면 공룡의 꼬리처럼 긴 선이 거의 일직선의 모양으로 오른쪽으로 쭉 뻗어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 롱테일의 법칙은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 사이 급격한 인터넷의 발달로 온라인 전자상거래가 막 시작되었을 무렵에 나온 이론이다. 온라인 쇼핑몰의 등장으로 기업이 상품을 팔고 사람들이 물건을 사는 행태가 크게 바뀌었기 때문에 이 같은 이론이 등장할 수 있었다. 상품을 진열하고 보관하는 오프라인 매장 없이도 얼마든지 장사를 할 수 있게 된 게 큰 영향을 미쳤는데, 물리적 공간이 필요하지 않아 소비자에게 판매할 수 있는 상품의 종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이다. 판매량 머리 긴 꼬리 상품 수. 롱테일의 법칙이 현실에 적용된 대표적인 사례로는 미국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이 있다. 아마존닷컴은 사업 초기 온라인 서점으로 운영되었다. 그렇다면 당시 그들의 전체 매출에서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와 같은 유명 서적들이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나 되었을까? 매출의 대부분을 소위 잘 나가는 책이 차지했을까? 그렇지 않다. 오프라인 서점에는 가져다 두지도 않는 비인기 도서들을 통해 큰 수익이 창출되었다. 오프라인 서점에선 책을 진열해 놓을 수 있는 공간 자체가 부족하고 일단 책을 갖고 오면 재고 부담이 생기기 때문에 1년에 몇 권 팔리는 비인기 도서들은 가져다 두지 못한다.
Well, you don't see empty shelves too often. So just that in itself.
이에 비해 재고 부담이 적었던 아마존닷컴에선 비인기 책들도 얼마든지 판매할 수 있었고, 덕분에 사람들은 아마존닷컴을 통해 일반 서점에선 구하지 못하는 마니아 취향의 책도 쉽게 구할 수 있었다. 이 같은 비인기 도서나 희귀본 책들이 아마존닷컴 서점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절반 이상을 넘었다.
롱테일의 법칙은 물리적, 시간적 제약이 없는 정보통신 기업의 서비스를 설명할 때 특히 잘 맞아떨어진다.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대형 검색 포털 사이트들도 주요 수익원인 검색 키워드, 광고 매출의 대부분을 다수의 소기업이나 자영업자들의 소액 광고로부터 거둬들이고 있다. 얼마나 많은 자영업자들이 포털 사이트에 검색 키워드 광고를 내고 있는지 떠올려보면 그 규모를 쉽게 짐작해 볼 수 있다. 롱테일의 법칙을 세상에 알린 인물은 미국의 IT 잡지 와이어드의 편집장인 크리스 앤더슨이다. 그는 2004년 10월 와이어드의 특정 기업에서 판매하는 상품을 많이 팔리는 순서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나열하고 각각의 판매량은 세로축에 표시해 이를 선으로 이었다. 이렇게 선으로 연결해보면 판매량이 많은 인기 상품을 연결한 선은 급경사를 이루면서 짧게 끝나버리는 반면 판매량이 많지 않은 평범한 상품들을 연결한 선은 낮지만 끝없이 길게 쭉 이어진다. 평범한 상품들을 연결한 선은 마치 공룡의 꼬리처럼 가늘지만 길게 쭉 이어져 꼬리 부분에 해당하는 상품들을 팔아서 번 돈의 합이 인기 상품들의 판매 금액을 합친 것보다 많았다. 이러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롱테일의 법칙이 유명해졌고 파레토 법칙과 함께 대표적인 경제 법칙이 되었다.